백화점, 편의점 등에서 물건을 높이는 말 들어보셨나요?
이 구두는 특별 할인 제품이시고요.
뭐? 내가 제품이시라고? 주문하신 아메리카노 나오셨습니다. 뭐? 내가 나오셨다고?
이 핸드폰은 매진되셨어요.
뭐? 내가 매진되셨다고?
이분들은 왜 이러시는 걸까요? 백화점이나 편의점 같은 매장에서 물건을 고객처럼 존대하는 이 불편한 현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물건을 높인다고 사람이 높아지지는 않습니다. 물건을 높이는 것은 버려야 할 언어 습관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국어 97쪽에 있는 영상을 직접 보았습니다. 그러면 아래에 있는 내용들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요. 판매원들은 어떤 높임 표현을 사용했나요? 여러 판매원들이 나왔었는데 그 판매원들이 공통적으로 사용했던 높임 표현이 있었습니다. 어떤 것이었나요? 그렇죠. 말의 중간에 무엇 무엇 시라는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우리가 높임 표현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네 가지 정도 이야기했었는데 그 두 번째 있었던 시를 사용하는, 네, 문장의 중간에 시를 사용하는 그런 방법이 있었잖아요. 그런데 여기에서의 판매원들은 모두 이 높임 표현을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찾을 수 있었어요. 판매원들이 잘못 사용한 높임 표현은 각각 무엇인가요? 각각이라고 했거든요. 지금 상황이 크게 세 가지 상황이 제시가 됐습니다. 그러면 그 세 가지 상황에서 잘못 사용된 높임 표현 어떤 것들이 있었을지 여러분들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아, 첫 번째 상황에서는 맞아. 이 말이 잘못 사용된 것 같아. 두 번째 상황에서는 이 말이 잘못 사용된 것 같아. 어떤 말들이 있었죠? 첫 번째에서는 이런 말이 있었어요. 특별 할인 제품입니다.
이시고요. 이런 표현이 있었습니다. 특별 할인 제품이시고요. 여기에서 시가 쓰였어요. 그 다음 두번째 상황에서는 이런 표현이 있었습니다. 나오셨습니다. 이 커피와 관련된 상황이었잖아요. 나오셨습니다. 여기에서도 셨습니다. 네. 이 부분이 잘못 쓰였어요. 세 번째 상황 어떻습니까? 매진되셨어요. 매진되셨어요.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요. 이 되셨어요 할 때 셨 부분이 잘못된 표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요, 판매원들이 잘못 사용한 높임 표현을 각각 바르게 고쳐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1번 표현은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시라는 표현이 잘못 쓰였기 때문에 이 시라는 표현을 빼고요. 특별 할인 제품이고요. 이고요. 라고 우리가 수정해 볼 수 있겠고요. 두번째 표현 같은 경우에는요. 나오셨습니다. 나왔습니다. 라고 고칠 수 있겠죠. 세 번째, 매진되셨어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죠? 매진되었어요. 지금 이 상황들에서요, 왜 잘못된 표현들이 쓰였을까 생각을 해보면 1번 상황에서 이 판매원이 높이고 있는 대상은 무엇입니까? 바로 구두예요. 구두. 구두를 높이고 있습니다. 두번째 상황에서 판매원이 높이고 있는 대상은 누구예요? 커피입니다. 커피. 세 번째 상황에서 판매원이 높이고 있는 대상 누구예요? 바로 휴대전화예요. 휴대전화.
그런데 이 아래 쓰여져 있는 것처럼요. 무엇 무엇이는 높임의 대상이 되는 사람이 하는 행동에 사용해야 해요. 높임의 대상이 되는 사람이 하는 행동에 사용해야지 알맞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판매원들은 어떤 대상에게 사용했습니까? 물건들에게 시라는 표현을 사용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알맞은 높임 표현이라고 볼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